발명품관 포스트 코로나 뉴노멀 온라인 특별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번 특별전에서는 코로나십구 이후 달라진 우리의 일상을 슬기롭게 극복해낼 아이디어들을 엄선했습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이 특별전을 빛내줄 두 분의 발명가분들을 모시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두 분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귀여운 걸 좋아하는 남자 강우리입니다.
<laughs> 안녕하세요. 당근을 사랑하는 여자 박선미입니다.
아, 이렇게 또 두 분의 발명가분들을 모셨는데요. 귀여운 걸 좋아하는 남자, 당근을 좋아하는 여자, 뭔가 두 분이 귀염 뽀짝한 게 벌써부터 공통점이 막 느껴집니다. 아, 귀여운 걸 좋아하신다 그러는데 어떤 걸 좋아하세요?
동글동글하고 약간 굴러다니는 게 생긴 그런 동물들? 그런 귀여움?
아, 동물, 동물 좋아하시는구나.
네, 네. 네, 네.
뭔가 이렇게 사랑스럽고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군요.
네, 네, 네. 네, 네.
그럼 본인은 좀 귀여운 스타일이신가요?
저는 전혀 아니죠.
아, 내가 아니기 때문에 귀여운 것들을 사랑한다?
그렇죠, 그렇죠. 저한테 없는 걸 좋아하는 거죠.
네, 당근을 좋아하신다고 하셨는데 당근은 보통 좀 불호 아닌가요?
채소 당근 말고 당근마켓을 사랑하는.
중고거래를 좀 즐기시나 봐요.
아, 네. 전 요즘은 당근마켓을 진짜 많이 사용해서 매너 온도가 삼십팔 점 구 도까지 올라갔어요.
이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한 게 일 년이 좀 넘었는데 그동안 두 분의 일상은 어떻게 변했는지 좀 궁금합니다.
딱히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아요. 마스크 맨날 써야 되는 거 빼고.
친구분들 평소에 안 만나세요?
네네. <laughs>
제가 집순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더라고요. 너무 힘들어요, 진짜.
이게 내가 원해서 집순이인 거랑 이제 남들이 못 나가게 해서 집순이인 거랑 좀 다르잖아요. 달라진 코로나 이후의 일상을 살면서 가장 불편한 게 뭘까요?
마스크를 계속 써야 되는 게 제일 불편한 것 같아요. 저는 또 안경을 쓰고 다니니까 특히 겨울철에는 마스크 쓰고 있으면 계속 김이 올라오는데,
친구들 못 만나는 거.
집순이지만
가끔 사회와의 연결을 하고 싶.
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게 그런 점일 것 같은데 어, 이 코로나 시대를 보내면서 우리의 소중한 일상이 사라지기도 했지만 반대로 어떻게 보면 이것만큼은 내가 조금 이득인 것 같다, 어, 이건 좀 좋은 것 같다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 뭐가 있을까요?
저는 재택근무 시작한 거.
아, 재택근무!
그리고 배달 음식이 좀 많이 활성화된 거? 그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.
배달 음식 평소에 많이 시켜 드세요?
네, 집에서 밥을 안 해 먹어서.
아니, 집에 계속 계시는데 밥까지 안 해 드시면 이 일 년 동안 좀 버티게 해줄 원동력, 나만의 원동력이 있을까요?
저는 재작년에 스쿠버 다이빙을 시작했거든요.
집돌이신.
유일하게 이제 밖에 나가는 취미 활동.
아,
삼월 초엔가? 그때 해외여행을 갔었어요. 그때 팔라우 가가지고 갔다 온 게 일 년 동안 그래도 그때 추억을 계속 회상하면서 코로나 풀리면 또 가야지 뭐 그런 생각하면서 이제 넘기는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오늘 두 분의 발명가분들과 함께 코로나로 달라진 우리의 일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. 그럼 본격적으로 두 분이 준비한 발명품들을 만나볼까요?
마스크가 다 똑같이 생겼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똑같은 마스크를 여러 명이서 같은 장소에서 쓰고 있는 걸 보면은 좀 무서워 보이기도 하고 그랬어요. 그래서 제가 또 귀여운 걸 좋아하니까 마스크를 좀 귀엽게 바꿔보면 어떨까? 쓰기 싫은 마스크도 좀 기분 좋게 쓸 수 있고, 해피버드 마스크라고 해서 마스크 모양을 새 부리 모양으로 바꾸는, 한 세 살 정도 애기들이 마스크를 왜 써야 되는지 이해를 못하니까 그냥 너무 불편하고 답답하니까 자꾸 안 쓰려고 한다는 거예요. 그런 애들도 뭔가 귀엽게 생긴 거면은 그걸 썼을 때 자기 모습이 펭수처럼 보이고 하면은 어? 뭔가 쓰고 싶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어요.
어, 그거 진짜 너무 좋은데요? 어때요? 좀 반응이 좋던가요? 주변 반응이?
사실 제가 뭐 제출했다고 주변에 뭐 얘기하질 않아가지고.
제가 반응해줬잖아요.
어, 뭐라고 반응해 주셨어요?
어, 애기 너무 귀여워요 이랬죠.
애기 너무 귀여워요?
삼촌 안녕?
근데 사실 그게 저예요. 저였어요. 그 애기가.
아, 그 귀여운 애기가 어떻게...
그 애기 어, 얼굴로 바꿔주는 어플이 있거든요.
아,
그걸로 이제 동영상 녹화를 해가지고 일 인 이 역을 한 거예요, 제가.
어떻게 일 인 이 역 하셨어요? 지금 보여주세요.
펭수 마스크도 만들어줘요 이런 식으로.
펭수 마스크도 만들어.
네.
아, 그러면 선미님은 옆에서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? 좀 어떤가요? 진짜 애들이 좋아할 것 같나요?
어, 저도 시제품을 한번 봤는데 진짜 귀엽더라고요. 이 정도면 애들이 좋아할 만하다. 공장 잡아서 생산할 만하다.
아, 공장 잡아서 생산할 만하다. 역시 제일기획다운 표현력. 네. 요즘에는 사실 마스크도 다양한 프린트들도 나오고 좀 패션 용품으로도 많이 사용하기도 하잖아요. 해피버드 마스크가 조금 더 장점이 될 만한 주력 포인트가 있을까요?
저도 이제 발명 생활을 제출하기 전에 구글 검색을 해봤거든요. 뭔가 개성이 있는 마스크들은 그림이 프린팅 되어 있거나 색깔이 조금 다르거나 형태 자체를 새 부리 모양으로 딱 바꾼 거는 없어서 그 점이 메리트이지 않을까.
네, 이렇게 해서 해피버드 마스크를 살펴봤고요. 네, 선미님의 발명품도 궁금한데요.
제 발명품은 Never Used Market, 줄여서 넘이라고 부르는 플랫폼인데요. 코로나 때문에 한 번도 못 쓴 물건들, 뭐 예를 들어서 요가 바지 아니면은 멋있는 웨딩 슈즈 이런 것들을 올려서 사람들이 어, 자유롭게 구경을 하고 살 수 있는 플랫폼인 거예요. 만약에 이것 중에 하나를 클릭을 했다. 그러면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뜨는 거죠. 이 물건이 어디서 왔는지 여기에 뜨고 모바일 플랫폼으로도 만들어서 이렇게 앱도 출시할 수 있게 구성을 해놓았습니다.
중고 용품이지만 택이 달려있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새 상품이.
맞아요.
네, 그게 너무 저는 귀엽다고 생각했어요.
네.
그 중고거래를 판매하는 건데 새 상품이라고 속여서 팔 수도 있잖아요.
그래서 저희 NUM이 여기서 일을 하는 건데요. 판매자가 판매하고 싶은 물건을 저희 쪽으로 보내면 저희가 그걸 모두 검수한 후에 멸균 포장을 해서 구매자한테 보냅니다.
그러니까 저도 중고 거래를 잘 안 하는 이유가 만나서 거래할 때는 잘 됐는데 내가 집에 와서 써, 써보다 갑자기 뭔가 잘못되지 않을까? 그런 생각 때문에 잘 안 했거든요, 중고 거래를. 근데 만약에 이런 회사가 따로 있고 플랫폼이 따로 있고 그래서 거기서 그런 기능적인 것까지 다 검수를 해서 판매를 하면은 음, 되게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.
그러면은 그 가격 문제 외에도 좀 경쟁력이 있는 부분 어떤 게 있을까요?
성수동에 밀리언 아카이브라고 중고 빈티지 의류만 판매하는 상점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가 시즌마다 컨셉을 바꿔요. 그때마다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거든요. 그게 잘 되는 이유가 사람들이 빈티지 의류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여기서 컨셉을 잡고 그 컨셉을 파는 기간 동안에는 여기서밖에 구매를 할 수 없다 하는 약간 특수성과 재미 때문에 잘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네버유즈 마켓도 이런 특수성과 재미를 살려서 사람들한테 흥미를 끌 수 있을 요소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물건을 구경하는 그 경험 자체가 또 다른 세일즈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네, 중고거래 마니아라고 하셨는데 이 NUM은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면 좋을 것 같아요?
판매자 중에서는 자기가 못 쓴 물건에게 애착을 가지고 이 물건에게 쓰임을 주고 싶은 착한 판매자와 코로나 때문에 못 쓴 물건들이지만 새로 쓸 수 있을 기회가 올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는 희망적인 구매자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발명품관 포스트 코로나 뉴노멀 온라인 특별전에서는 코로나가 일상으로 자리 잡은 세상에서 삶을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아이템들을 만나봤습니다. 마지막으로 코로나 끝나고 나에게 보내는 영상 편지를 네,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미 형 안녕. 코로나가 끝났어도 여행 뭐 너무 좋아한다고 너무 많이 돈 쓰지 말고 적당히 하자.
미래의 선미야, 너는 네버유즈드 마켓으로 돈을 펑펑 벌어서 억만장자가 되어 있길 바래. 화이팅!
수고하셨습니다.